가 시행되는 그 시간에는 우리나라 전역에 모든 항공기들이 이착륙이 금지됩니다. 작년에 예를 들자면 11월 14일 오후 1시 5분부터 1시 40분까지는 모든 비행기가 이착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우리나라에 착륙을 하려고 하는 비행기가 그 시간대에 들어왔다고 한다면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지상 3km 이상 되는 곳에서 비행기가 비행을 하다가 1시 40분이 되어야 착륙 허가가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비행기 이착륙 때문에 전파 방해를 받아서 이제 듣기 평가가 지장을 받으면 안 된다는 거죠. 아마 외국 사람들이 볼 때는 참 이해를 못할 그런 일입니다. 그만큼 입시가 우리 삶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이렇게 입학시험을 잘 치러서 합격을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어떻게 하다가 실수를 해서 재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재수를 하는데 재수도 안 되면 삼수도 하고, 그래서 그냥 장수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생겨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재수를 하고 삼수를 하는 것이 굉장히 손해일 것 같고 인생을 돌아가는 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러나 많은 경우에 재수나 삼수를 통해서 자기의 어떠한 실력을 더 향상시키기도 하고, 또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힘들고 또는 이제 어려운 과정들을 겪으면서 자기 자신이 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내가 성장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 시간을 잘 활용을 한다면 그런 실패의 시간이 오히려 손해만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젊은 날의 고생은 어떻게 한다 그럽니까? 사서도 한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성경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어려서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종으로 팔리기도 하고 노예 생활했습니다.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 갖은 고생을 하면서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을 구하고 자기 민족을 구하는 위대한 일을 그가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떻습니까? 그가 이제 이 양들을 돌보는 그런 평범한 목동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러나 바로 왕이 된 게 아니죠. 13년 동안 쫓겨다니면서 사울은 그를 질투했습니다. 그 어려운 시간을 지내고 난 다음에 그의 그릇이 커지고 그의 인격이 성숙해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때에 그를 모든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다고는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도 그런 인물입니다. 모세를 하나님께서는 눈여겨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민족의 구원자가 될, 민족을 인도할 지도자가 될 그릇이 되었나 테스트하는 시험을 치르셨습니다. 40세에 그 시험을 치렀는데 낙방했습니다. 아직 안 되겠다. 아직은 도저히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낙방했습니다. 그 후에 그는 이제 미디안의 유목민들에게 피신을 해서 거기에서 생활을 하죠. 거기서 이제 지내다가 40년이 더 지난 다음에 80세에 하나님께서 또다시 그를 민족의 지도자로 세울 수 있는가 테스트를 하십니다. 그리고 재수 끝에 성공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한 그런 민족의 지도자로 쓰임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와 복을 구하기 전에 그런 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를 우리는 앞당기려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을 가진 성도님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모세가 태어날 때를 생각을 해보면 모세는 특별한 아이였습니다. 비범한 아이였습니다. 잘생겼고 영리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히브리인들은 아들을 낳으면 다 나일강에 던져버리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국가적인 명령이 있었습니다. 왕의 명령입니다. 바로는 어떻게 하든지 그런 명령을 통해서 히브리인들을 약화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의 정책이었고 애굽의 정책이었습니다. 근데 아이들을 낳았는데 모세가 참 이제 우는 소리도 아주 건강하고 애가 똑똑하고 눈동자를 보니까 참 총기가 있고 그런 아이를 어떻게 나일강에 던져버리겠습니까? 그 부모가 몰래 키웠죠. 그런데 세 달이 지나니까 아이가 커지니까 울음소리가 너무 커지는 겁니다. 숨어서 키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의 부모가 갈대로 상자를 만들어서 그 상자에다가 역청을 칠해 물이 스며들지 않게 합니다. 그 다음 거기 포대기를 깔고 그래서 아이를 거기 집어넣고 그리고 이제 딸을 시켜서 그 갈대 상자를 나일강에 있는 갈대들 사이에 두었습니다. 성경을 잘 읽어보세요. 갈대 위에 떠내려 보낸 게 아니에요. 어떻게 애를 떠내려 보내겠습니까? 꼭 갈대들 사이에 상자를 놓은 거죠.
그렇게 되니까 마침 이 아이가 거기 갈대상자가 있다가 거기서 아이가 막 울 거 아닙니까? 마침 그때에 애굽의 공주가 목욕을 하러 나왔다가 그 소리를 듣습니다. 데리고 와봐라. 하녀들이 데리고 왔죠. 그런데 보니까 아이가 있는 겁니다. 아, 히브리인의 아이구나. 불쌍히 여겨서 아이를 데려다가 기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공주가 굉장히 그 당시에 그 사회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셉투스라고 하는 이 공주는 아버지 바로가 무남 동료의 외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딸이니까 왕위를 딸에게 계승시켜 주지는 못하고 그 대신에 사위를 들여서 사위가 바로가 된 겁니다. 자기 남편이 바로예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어떤 영향력은, 실세는 아내였습니다. 이제 이런 시대에 바로 그 공주가 이 아이를 보고 자기의 양자로 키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도 이상하게 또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그 공주가, 하셉투스가. 그래서 자기가 아이를 낳지 못하니까 대신에 이 아이를 데려다가 키우고, 그리고 자기 남편이 다른 여자를 통해서 아들을 또 낳은 겁니다. 그래서 그 아들에게도 결국은 왕위가 계승이 된 거죠. 이런 가정이니까 그 애굽에서 일반적인 그런 왕비의 위치가 아닙니다. 실권을 가진 왕비예요. 실세입니다. 자, 그런 사람의 아들로 입양되어서 성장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에서 궁중에서 그 왕자로서의 모든 교육을 어려서부터 아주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7장 22절에 이런 모세에 대해서 모세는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일에 능했다, 이렇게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의 어머니를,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이제 자랄 때 그 공주가 자기가 이제 젖을 먹일 수 없으니까, 젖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유모를 채용을 했는데 하필이면 그 유모로 채용된 사람이 모세의 친어머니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자기 엄마의 품에서 엄마의 젖을 먹으면서 자랐다는 겁니다. 엄마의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엄마로부터, 어머니로부터 배우고 자라났습니다. 왕자로서의 교육과 또한 이제 신앙인으로서의 교육을 동시에 받으면서 자랐던 모세는 누가 보더라도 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역할을 할 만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그의 나이 40이 되었을 때 첫 번째, 그가 하나님의 종으로 지도자로 쓰일 수 있는가 하는 시험을 그가 겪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날 그가 이제 히브리인들이 일하는 걸 둘러보게 됩니다. 마침 이 애굽 사람 감독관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채찍을 들고 이 일을 독려하기도 하고 또는 사람들을 협박하기도 하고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감독관 아닙니까? 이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막 때리고 막 폭행을 하고 하는 것입니다. 억울하게. 그 모습을 보고 모세의 피가 끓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사방을 둘러봅니다. 혹시 누가 있나 둘러보고 그가 가서 그 애굽인 감독관을 때려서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감독관을 모래로 묻어버렸죠. 자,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 이제 자기들끼리 또 이 히브리인들끼리 싸우는 모습을 모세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말리는 거죠. 우리가 동족인데 서로 싸우면 되겠냐. 그런데요, 항상 싸움이 일어나면 그렇습니다. 더 큰 잘못한 사람이 큰 소리치고 더 잘못한 사람이 막 그냥 고함을 지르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항상. 근데 더 잘못한 사람이 막 그냥 모세를 떠미는 겁니다. 확 떠밀면서 하는 말이 무슨 말을 했냐면, 네가 어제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것처럼 오늘은 나를 쳐 죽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깜짝 놀랐죠. 모세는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는데 그 사건이 이미 다 발각이 되어 있는 겁니다. 모세가 순간적으로 오싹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소식이 알려지면 단순한 살인사건이 아닙니다. 모세는 당시 바로의 입장에서 볼 때는 요주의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공주의 아들로 입양이 되었거든요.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게 사실은 그런 권력 구도 하에서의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 이제 모세가 큰일 났다 그래서 도피를 한 게 광야의 미디안의 집이었습니다. 그 집에서 일을 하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양풀 뜯기고 아니면 양이 아픈 양이 없나 돌아보고 배설물 치우고 뭐 이제 이런 일을 하면서 40년 동안 살았습니다. 모세가 이제 이 이드로의 그 사위가 되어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는데 아이 이름을 뭐라고 지었느냐면 게르솜이라고 지었습니다. 그의 심정을 잘 표현하는 이름이죠. 내가 이방 땅에서 내가 객이 되었다. 내가 나그네로 살아간다. 얼마나 마음이 이제 허무하고 힘들었으면 그런 이름을 지었겠습니까? 하여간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하루 이틀 세월이 지나 40년이 흘렀습니다. 여러분, 암만 교육을 잘 받고 애굽 사람의 말과 지혜 또 일에 능숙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40년 지나면 이제 머리에 남은 게 없는 거죠. 그는 그냥 말 그대로 목부로 40년 동안 살았습니다. 그냥 맨날 그 양치고 하는 것이 그의 직업이었습니다. 그리고 40년의 세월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로 쓰일 수 있을까? 두 번째 테스트를 하십니다.
재수한 끝에 다시 시험을 보는 거죠. 근데 재수 성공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런 일을 맡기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발 시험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3장부터 4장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발 시험을 치른 그런 시험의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3장 10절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다시 말하면 바로에게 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우리 알잖아요. 바로에게 가는 거는 죽으라는 말입니다. 그에게, 모세에게. 그러니까 바로가 쉽게 모세가 대답을 하죠. 하지 못하죠. 그래서 모세가 핑계를 댄 게 4장 1절에 보면은 우리 동족들이 내가 하는 말을 안 믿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 사람 동족들이 나를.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제 몇 가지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는 이제 뱀을 잡는 표적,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되죠. 또다시 잡으니까 이제 뱀이 지팡이가 되고, 이런 표적을 보여주시고, 손을 품에 넣었다 꺼내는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나병이 들었다가 손이 다시 낫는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동족들이 믿지 않거든 이 표적을 보여줘라. 그러면 너를 내가 하는 말을 듣고 믿을 것이다. 자, 이번에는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는 말을 잘 못합니다. 입술이 둔한 사람입니다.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 입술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말 잘하는 사람 좀 시키십시오. 난 말 잘 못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서 말과 일에 능한 자라고 그렇게 스데반 집사님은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하나 말 잘 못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할 말을 너에게 줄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내가 이른 대로 말하면 된다. 계속해서 모세가 이제 사양을 하는 거죠. 보낼 만한 사람을 좀 보내주십시오. 그랬더니 내가 너희 형 아론을 너를 위해서 보낼 테니까 아론은 네 대변인이다. 아론과 같이 가서 그 일을 해라. 그리고 또 이제 이 지팡이를 가지고, 뱀이 됐던 지팡이 있잖아요. 그 지팡이를 가지고 가서 이적을 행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더 이상 이제 모세가 사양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가 형 아론과 가면서 아론을 만났죠. 이제 바로에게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자, 한번 40년 전의 사건을 생각해 보세요. 40년 전에 모세는 어떤 모세입니까? 혈기가 왕성한 모세입니다. 그냥 억울한 일은 참을 수 없다고 하는 모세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자기를 다스리고 자기를 절제할 줄 아는 능력인데 그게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막 애굽 사람을 때려 죽였잖아요. 그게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40년 후에 모세의 모습을 보니까 3장, 4장을 가만히 읽어보니까 굉장히 그가 조심스러워졌고 겸손하여졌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쓰셨다고 하는 겁니다. 이 재미있게 이것을 표현한 것이 스데반 집사님입니다. 즉 사도행전 7장 35절부터 36절에 보면은 이렇게 모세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들의 말이, 자, 모세가 사람들 말렸다 그랬죠. 그들의 싸우던 사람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 자, 백성들이 거절하던 그 모세예요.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그 다음 절 한번 보세요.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또한 이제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 자, 35절에는 뭐라고 표현을 했냐 하면은 그 모세예요. 백성들이 거절하던 그 모세가 40세의 모세입니다. 36절에 이 사람은 그 광야에 40년 생활을 한 다음에 평범한 목부로 살아가는 겸손해진 모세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세를 사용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이 사람 모세, 목동이 되어서 아무런 능력이 없는 무능한 그 모세를 사용을 하셔서 표적과 기적을 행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깊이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무능한 모세, 유능한 모세, 궁에서 애굽 왕실에서 왕자의 교육을 받은 유능한 모세가 있고, 40년 후에 모세는 목부 생활 40년 하면서 모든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그냥 아는 게 없는, 양밖에 아는 게 없는 그런 모세입니다. 이 모세 가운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용하셨냐 하면은 그 사람 모세가 아니고, 똑똑한 모세가 아니고, 유능한 모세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는 그 사람 모세를, 이 사람을 사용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스데반 집사님의 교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떤 사람 쓰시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이 시험은, 입학 시험은 어떤 시험인가 하면 그 사람이 얼마나 잘났는가, 말을 잘하는가, 아니면 여러 가지 공부를 잘해서 외국어도 하고 아니면 뭐 수학을 잘 풀고 그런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에 하는 시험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에서 모세는 불합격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무 커서 그런 겁니다. 자아가 너무 강해서 그런 겁니다. 너무 똑똑해서 그런 것입니다. 자신감이 너무 넘쳐서 그런 겁니다. 그 모세는 불합격했어요. 그러나 자존심을 내려놓고 자아가 약해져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밖에 없었던 이런 상태의 모세를 하나님 사용하셔서 민족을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을 하나님 쓰시는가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유등한 사람을 찾으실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재산이 없어서 돈 많은 사람을 들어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지혜가 없어서 지혜로운 사람 찾아서 그 테스트에서 입학시험 쳐서 그 사람 사용하실까요? 그런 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부르실 때 입학시험 쳐서 1등부터 12등까지 불러서 12제자 삼으셨습니까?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모세의 자세는 40세 때 모세와 80세 때 모세가 전혀 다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은 80세 때의 모세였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교훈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런 과정을 이제 겪게 될 때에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고 3장에 보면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어떤 임재를 발견하게 된 사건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평소처럼 양을 치고 있었죠. 그냥 평범한 땅이에요. 그 산에서, 그 호렙산에서 평소에도 다니면서 늘 이제 양의 풀을 뜯기고 하던 그런 땅이었습니다. 거기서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 모습을 보고 꺼지지 않는 겁니다. 신기하다. 불구경하러 갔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여러분, 이 신 벗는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 사건입니다. 신을 벗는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요, 신을 벗는 것은 나의 권리와 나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이양해 준다고 하는 뜻입니다. 룻기에 보면 그거 잘 알 수 있어요. 룻과 결혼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가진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 나오미의 가문을, 그 재산을 다시 회복을 시켜주고 가문을 일으켜줘야 되는 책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책임과 의무를 가진 어떤 사람, 1순위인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2순위가 누군가 하면은 누굽니까? 보아스. 둘이서 성문 앞에 섰을 때 그 1순위의 사람이 당신이 이 여자하고 결혼하려면 당신이 이 가문을 다시 세워줘야 된다. 땅을 다시 구입을 해줘야 되고 당신이 그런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도 그 사람은 아이고 나 그건 못하겠다. 나 손해나는 일이다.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그 사람이 자기의 신을 벗어서 누구에게 줍니까? 보아스에게 넘겨줍니다. 이게 뭐냐 하면 자기의 가진 모든 권리와 책임은 일체를 보아스에게 넘겨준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말씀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너의 모든 권리, 너의 모든 권리, 책임, 이 모든 것들은 다 나에게 이양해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속에 우리가 가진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자존심, 지혜, 또 어떤 우리의 세상에 가지고 있는 영향력, 지위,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께 내려놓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모세를 쓰신 겁니다. 그 모든 자존심, 자랑거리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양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왕자 모세는 이제 없다는 거죠. 똑똑한 모세, 애굽 사람의 모든 말과 일에 능한 모세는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쓰고 싶은 그 모세는, 하나님께서 쓰시고 싶은 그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그 사람이 되어야지 내가 너를 쓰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하나 신을 벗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하면요. 당시에 포로를 잡으면 전쟁에서 이제 승리하면은 포로가 되지 않습니까? 자, 적장이 포로로 잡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장군의 옷 그대로 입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아요. 다 벗깁니다. 그 다음에 죄수의 옷, 포로의 옷을 입히고 신발에서 그 신을 벗으라고 합니다. 맨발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벗는다고 하는 의미는 주인 앞에서 노예 혹은 패배자 혹은 포로가 취하는 그러한 자세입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내 앞에서 신을 벗어야 한다. 너는 내 앞에서 신을 벗어야 한다. 너는 내 포로다. 너는 내 종이다. 그 말씀이세요. 그런데 모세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발에서 신을 벗습니다. 자기의 모든 권리를 다 주님께 양도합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살겠습니다. 나는 종입니다. 그 뜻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사용하셔서 이제 이스라엘을 구원을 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40세 때 첫 번째 그런 선발 시험에서 실패한 이유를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 나가면 모두가 내 말을 다 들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그만한 사람이었고요. 말과 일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것들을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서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하는 동족을 보고 울분이 차서 의분이 충만했다고 하겠죠. 본인은 자기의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상대를 때려 죽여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는 하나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차피 바로를 꺾고 그들을 구원할 그 일은 인간의 능력이나 인간의 힘으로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세계적인 제국의 왕 바로를 어떻게 꺾습니까? 바로는 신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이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사람이 그 일을 할 수 있냐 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고 절대 순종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이 그 앞에 설 때야 바로를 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일을 시키기 전에 신발을 벗어라. 너 자존심을 내려놓아라. 너 지금 너의 속에서 네가 너무 커. 네가 너무 많아. 자존심이 너무 세. 너는 내가 사용할 수가 없다. 그가 신발을 벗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래, 이제 됐다. 네가 드디어 낮아질 수 있게 됐구나. 겸손이 뭔지 알게 됐구나. 그래, 됐다. 이제 내가 보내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바로에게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언제 우리를 만나 주시는가 하면요, 내가 너무 강하고 똑똑하고 자신만만할 때 만나 주시지 않습니다. 내려오게 하시고 또 내려가게 하시고 저 바닥에 떨어지게 하셔서 그곳에서 하나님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세워주셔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 만나주시는 방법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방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죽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살아나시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의 실패에 대해서, 재수생 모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낮아질 때, 그 낮은 나를 들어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 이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바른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들이 되도록 하십시다. 낮아질 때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붙잡고 사용하시는 법입니다. 그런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일어나셔서 찬송 부르시겠습니다.